ជំរាបសួរ 안녕하세요. 크메르 한마디 시간입니다. 크메르 관심 있는 분을 위한 방송이고요. 하루하루 간단하지만 많이 알 수 있는 하나하나씩 배워보고 있는데요. 그럼 오늘은 가르쳐 드릴 거는요. 가격에 대해 표현입니다. 이거 얼마예요? 할 때는 អានេះថ្លៃប៉ុន្មាន អានេះថ្លៃប៉ុន្មាន អានេះ라는 뜻은 이것, ថ្លៃ라는 뜻은 가격 또는 비싸다. ប៉ុន្មាន은요, 얼마예요 라는 뜻인데요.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드릴게요. អានេះថ្លៃប៉ុន្មាន អានេះថ្លៃប៉ុន្មាន 이것 얼마예요? 네, 그럼 오늘은 이렇게 가격 물어볼 수 있겠죠? 네, 다시 한번 따라 해볼까요? អានេះថ្លៃប៉ុន្មាន 네, 여러분. 그러면 캄보디아에 가서 이제 시장에 가면은 이렇게 어, 물건 살 때 물어볼 수 있겠죠? 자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 또 새로운 언어, 새로운 말 배워볼까요? 네, 그럼 ជម្រាបលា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.